께서 창세기 2장 8절에 보게 되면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하나님이 동방의 예덴 동산을 창설하시고 사람들을 거기 두셨다, 그렇게 말씀하셔요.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을 별도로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만든 남자와 여자를 거기 두셨어요. 그리고 창세기 2장 9절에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땅을 축복하시사 그랬고 그 땅에 좋은 열매를 맺게 하셨고 아름답게 하셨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밟고 있는 땅이라든지 논밭이 됐든지 간에 이런 땅들은 다 좋은 땅들이에요. 하나님의 보시기에 좋은 땅이라고 그랬고 좋은 열매를 맺게 하셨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내가 여러분들에게 묻습니다. 요즘 이 시즌에 뭐가 많이 나오냐면은 감자가 많이 나와요. 감자가 어디서 나옵니까? 땅에서 나오죠. 다시 물어봅니다. 수박은 어디에서 자라서 열매를 맺습니까? 아까 내가 꼭 여러분들 살아있게끔 하라고 그랬는데 어디서 나와요? 땅에서 나오죠. 포도나 사과나 배는 어디서 자라서 열매를 맺습니까? 고구마는요? 무는요? 오이는요? 상추는요? 다 땅에서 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땅을 주셨는데 이 땅은 최고의 선물이라고 그래요. 그러면 그 전에 옛날에는 이 땅에 대한 소중성, 하나님의 정말로 최고의 선물이다라고 생각을 했는지 안 했는지 내가 여러분 잘 모르겠는데 오늘만큼은 이 땅에 대한 가장 선물이 최고다고 하는 것을 느끼면서 말씀을 들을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아주 분명하게 땅은 보기에 아름답고 먹기에 좋은 열매를 나게 하셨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저와 여러분들은 살아있어요. 살아있습니다. 그 말은 땅에서 나온 곡식들, 땅에서 나온 채소, 땅에서 나온 곡물, 이런 것들을 지금 먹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 지금 살아있는 거예요. 나 아침 안 먹었다고요? 그럼 점심은 드실 거 아니에요. 요즘 밥맛이 없다고요? 밥맛이 없다고 한 일주일간만 굶어보세요. 다 죽어요. 그리고 쉽게 밥맛이 없다고 말하지 말아요. 밥을 먹을수록 밥맛이 난다고 말이라도 그렇게 하시라고요. 아멘입니까? 말을 그렇게 해야죠. 나름대로 힘들게 준비해서 차려놨더니 아예 나 밥맛이 없다고, 나 안 먹을란다고. 그러면 준비한 그 정성은 어떻게 되냐고요. 말이라도.
저와 여러분도 지금 살아있습니다. 그 말은 지금도 수도 없이 곡물을 먹고 있고 과일을 먹고 있고 야채를 먹고 있고 그리고 또 먹고 또 먹고, 그래서 하나님께 감사하라는 말씀이 오늘 하나님의 귀한 말씀이에요. 우리 모두는 오늘 이 아침에 감사로 시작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고개를 드시고 저를 따라하시기를 바랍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땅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매일마다 먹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또 감사하며 먹겠습니다. 예, 아무리 목사가 보기 싫어도요, 따라할 때는 따라 하셔야 돼요. 입술의 열매라고 그랬어요. 아멘입니까? 그러니까 때로는 주의 종이 하라는 대로 하셔야, 그래야 그것이 여러분의 영의 양식이 되지, 여러분들 그것을 받아들이지 아니하게 되면 예배만 드리고 있을 뿐이지 말씀은 안 들어가요. 그래서 물어보게 되면 뭔 말한지는 몰라요. 그러니까 집중해서 말씀을 여러분들이 빨려 들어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첫 번째 절기는 무교절을 지키라 그랬어요. 뭘 지키라고요? 무교절을 지키라. 우리 같이 한번 말씀 보겠습니다. 15절 같이 읽어요. 너는 무교절에 무교병의 절기를 지키라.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아빕월의 정한 때에 이레 동안 무교병을 먹을지니 이는 그달에 네가 애굽에서 나왔음이니라. 빈손으로 내 앞에 나오지 말지니라. 여기 두 가지 낯선 낱말이 나와요. 이때는 성경을 좀 보세요. 무교병과 아빕월이라고 하는 단어가 나와요. 그렇죠? 무교병 그리고 아빕월 정한 때 이렇게 나옵니다. 무교병이라고 하는 것은 누룩을 넣지 않고 구운 빵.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오늘로 말하면 앙꼬가 아예 없어요. 그러니까 먹으면 맛이 하나도 없는 빵이 무교병이에요. 이 빵. 그리고 아빕월이라고 하는 것은 이스라엘 사람이 쓰던 달력 가운데 이른 봄철 한 달을 말해요. 이른 봄 한 달. 그러니까 이 아빕이라고 하는 말은 익어서 거두어 드릴 만큼 된 이삭. 이게 아빕이라고 하는 뜻이에요. 고기가 이제 곡식이 익잖아요. 익으면 거둬들이잖아요. 그 거둬들이는 이삭, 이게 아빕이라고 하는 단어를 쓰고 있다. 우리나라 달력으로는 3월 중순에서 4월 하순쯤 해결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 15절에 무교병의 절기를 지키라 그래서 이것을 줄이면 무교절 이렇게 되는 거예요. 무교병의 절기를 줄임말은 무교절. 그래서 무교절 그러면 무교병의 절기 이렇게 여러분 이해하시면 되는 거예요. 무교절을 지켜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래 동안 누룩을 넣지 않고 구운 맛이 하나도 없는 빵, 이 빵을 먹으면서 무교절을 지켜야 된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키라고 명령을 하고 있습니다. 농사철로 생각하면 이스라엘에서는 보리를 수확하는 그런 시기를 말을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막 핵곡식을 거둬들이는 것이 저절로 된 것이 아니라 그 땅에 하나님께서 적절하게 비도 주셨고 그 다음에 햇빛도 주셨기 때문에 그 곡식을 거둬들이는 것이 하나님 때문이었다라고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지키는 절기가 무교절이다, 그런 얘기예요. 특별히 15절 끝절에 보면 뭐라고 그랬어요? 15절 끝절에 보게 되면 그 달에 네가 애굽에서 나왔음이라 그랬고 빈손으로 내 앞에 나오지 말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 무교절을 지키면서 과거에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이라고 하는 나라에서 노예 생활을 430년 동안 했거든요. 그러니까 그 노예 생활에서 우리의 선친들이, 선조들이 이렇게 해방되어 나왔던 것을 기념하면서 지키는 잔치, 이게 무교절이다, 그런 얘기예요. 그게 그 얘기예요. 그 달에 네가 애굽에서 나왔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걸 이해하기 위해서 물어봅시다. 8.15 광복절은 무슨 날이에요? 8.15 광복절. 우리나라가 일제 나라에서 36년 동안 합방이 됐다가 해방된 날이 이게 8.15 광복절이죠. 그러듯이 무교절도 마찬가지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 나라에서 종살이하다가 해방되었음을 기뻐하면서 이래 동안 누룩이 들어가지 않는 빵을 먹으면서 지키는 잔치, 이게 무교절이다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렇게 물어보면 됩니다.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 나라에서 노예 생활하다가 빠져나왔는데 일종의 전쟁 아닙니까? 바로 왕은 백성들을 못 보낸다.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서 보내라. 막 싸움이 일어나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짐을 다 챙기고 나오는데 전쟁터에서 차분하게 누룩을 넣어서 맛있는 빵을 구워가지고 나올 수 있는 시간이 있겠습니까? 아니면 허겁지겁 누룩도 넣지 말고 그냥 맛도 없는 빵을 먹어서 배라도 채워서 나와야 되는 겁니까? 제가 드린 말씀 이해가 되죠? 그럴 시간이 없어요. 누룩을 넣어서 맛있게 구워가지고 차분하게 먹고 올 시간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누룩을 넣지를 않고 그냥 배가 고프니까 빨리 먹고 나왔다 그 말이에요. 그게 무교병이에요. 그게 무교절이다 그 말입니다. 이렇게 해서 지키는 것을 유월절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셔야 될 것이 뭐냐면, 우리나라가 일제에서 해방된 날을 광복절 그러듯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애굽 나라에서 출애굽해가지고 빠져나오는 것을 유월절 그래요. 그러니까 이 유월절하고 무교절은 겹쳐요. 그 일주일 어간에 겹쳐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떨 때는 성경에서 무교절이 먼저 나오고 그 다음에 유월절이 먼저 나오고 유월절이 먼저 나오고 무교절이 나오고. 그러니까 여러분들 헷갈리지 마시라고요. 무교병은, 무교절은 누룩 없는 빵을 먹으면서 이레 동안 지키는 잔치, 유월절은 애굽에서 빠져나오는 날을 기념해서 지키는 절기, 그게 유월절이다 그 말입니다. 거기까지 이해가 되시죠? 예. 자, 그러니까 이렇게 정리를 좀 해볼 수가 있겠어요. 한편으로는 하나님께서 땅을 주셔서 거기서 비도 내리시고 하나님께서 햇빛도 주셔서 그 보리나 밀 이런 것들을 거둬들일 수 있도록 주신 것, 곡식을 주신 것에 대한 감사. 그 다음에 또 한편으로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 나라에서 그 머슴살이에서 노예 생활에서 해방시켜 주신 것에 대한 감사가 유월절. 그런데 그렇게 지킬 때에 뭐라고 말씀했냐면 15절 끝절에 빈손으로 내 앞에 나오지 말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무교절, 유월절 지키는 것은 빈손으로 하나님 앞에 지키는 것이 아니다 그 말입니다. 왜? 사실상 여러분과 저와 여러분들은 이 세상에 태어날 때 뭐 가지고 태어났나요? 그럼 이 세상 떠날 때 뭐 가지고 가요? 그럼 여러분들이 지금 살고 있는 아파트는 여러분들이 죽도록 고생해가지고 아파트 얻었나요? 여러분 타고 있는 그 승용차 가지고 천국까지 갈 거예요? 갈 거예요? 안 그러죠? 그러면 태어나서 하나님께서 살다 보니 또 노력을 하다 보니 이것저것 주신 것이 얼마나 많아요. 거기에 대한 감사를 하나님께 지켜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농경사회가 아니잖아요. 우리나라도 과거에는 농경사회가 있었다고요. 산업시대가 있었어요. 그러죠? 지금은 더 발달돼서 일종의 최첨단 시대고 AR 시대가 됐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나라가 지키는 것은 금년 상반기 동안 여러분의 사업장을 지켜주셨고, 여러분의 직장을 지켜주셨고, 그 다음에 여러분의 가정을 지켜주셨고, 자녀를 지켜주신 것에 대한 감사, 그것이 하나님 앞에 드리는 감사다. 하나님 앞에 곡물과 그리고 예물을 드리는 것이다 하는 그런 말씀이에요. 이게 무교절이다 그 말입니다. 무교절을 지키라. 두 번째가 맥추절을 지키라 그래요. 맥추절. 우리 같이 한번 16절 같이 읽습니다. 같이 읽어요. 맥추절을 지키라. 이는 네가 수고하여 밭에 뿌린 첫 열매를 거둠이니라 그랬어요. 뭘 지키라 그랬어요? 맥추절을 지키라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두 번째 절기 무교절 다음에 맥추절이 우리나라 말로 번역이 되어서 맥추절이에요. 맥추절. 그러나 히브리어 성경에 보게 되면 보리를 거둬들이는 것하고 밀을 거둬들이는 것을 합해서 말하고 있는 거예요. 보리 농사와 밀 농사를 한꺼번에 했어요. 그러면 맥추절 그러게 되면 보리 농사만 해당되는데 히브리어 성경 원문에는 두 가지, 밀농사, 보리 농사 두 가지를 합해 놓았다 하는 그런 말씀이에요. 실제로 씨를 뿌려서 보리와 밀을 거둬들이는 것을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이웃들을 초청해서 이웃들과 함께 잔치하면서 그러면서 지켜야 된다. 그게 맥추절이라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맥추절은 반드시 보리 농사만 거두린 것을 말하지를 않아요. 밀 농사까지 거둬들이는 것을 합해서 말씀을 하고 있다. 우리나라로서는 보통 7월 첫 주일이 해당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7월 첫 주일 날 맥추절을 지키는 것이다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근데 신약 성경에는 이 맥추절이 오순절과 맞아 떨어져요. 오순절과. 자, 거슬러 올라 보겠어요? 부활절이 언제였어요? 우리나라로 부활절이 3월 말인가 되죠? 4월 초인가요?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지나가서. 자, 부활절에 다 맞아 떨어지는 절기가 유월절과 무교절입니다. 그때가 유월절이고 그때가 무교절이에요. 그래서 이 맥추절은 유월절과 무교절 다음 일곱 번째 주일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일곱 번째가 칠칠절이에요. 그래서 맥추절은 칠칠절하고 같은 거예요. 칠칠절 그러면 맥추절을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때가 7월 첫 주일 오늘이다 하는 그런 말씀이에요.
그런데 이 맥추절 또는 칠칠절에 옛날 이스라엘 이 사람들은 신명기 8장에 보게 되면 7가지 과일을 7개 바구니에 담아서 하나님 앞에 드리면서 잔치를 벌렸다고요. 그리고 밀가루 중에서도 제일 좋은 것으로 구운 빵 2개를 만들어서 하나님 앞에 드리면서 잔치를 드려서 이게 맥추절이었다, 그런 말씀이에요. 맥추절을 그렇게 지켰던 거예요. 그러나 이게 이제 계속 예배를 드려주면서 옛날에 맥추절, 옛날에 추수감사절 정말로 과일 풍성하게 하나님께 드렸는데 가면 갈수록 감각이 없어져 가요. 맥추절에 대한 감각이 없어져요. 감사가 사라져버렸다 그 말이에요. 대충 감사절 드려버린다 그 말이에요. 적당하게 드려버린다 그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감사가 얼마나 많은데, 하나님께서 땅을 주셨고 먹을 거 주셨는데 그 감사가 사라져 간다니까요. 빈손으로 하나님 앞에 와버린다니까요. 빈손으로 나오지 말라고 그랬는데. 그래서 맥추절에 감사의 예물과 곡물과 과일을 바치는 거예요. 이것도 앞에 뒤에 다 빼불고, 아이고 교회 갔더니 뭘 과일을 바치라 하더라. 그렇게 말하면 안 돼요. 우리 앞에 감사가 얼마나 많아요. 건강해야 먹고요. 건강하고 또 감사하고요. 안 그래요? 얼마나 많은지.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수장절을 지키라 그랬어요. 다시 한번 볼까요? 16절 중반절에 보면 뭘 지키라? 수장절을 지키라. 이는 내가 수고하여 이룬 것을 연말에 밭에서부터 거두어 저장함이니라 그랬습니다. 수장절이라고 하는 히브리어 말로는 한 해 끝에 거두리 드는 것을 기뻐하고 감사하면서 하나님께 잔치를 벌려라. 이 수장절을 지켜라. 이 절기는 우리나라는 아니기 때문에 주로 포도 농사, 올리브 농사를 짓거든요. 그러니까 과일 농사 추수기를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로 말하면 벼농사하고 비슷하죠. 이스라엘에서는 벼농사가 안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벼농사가 비슷해서 주로 추수감사절을 지키는데 이것하고 좀 비슷해요. 이게 수장절이다, 그런 말씀이에요.
이 수장절에는 엄마의 젖을 뗀 짐승이 있는데 엄마의 젖을 뗀 그 새끼를 하나님 앞에 제물로 드리면서 수장절을 지켰다 그 말이에요. 무교절도 마찬가지고 맥추절도 마찬가지고 수장절도 마찬가지고 그렇게 정성을 들여서 하나님 앞에 드렸다 그 말이에요. 그런데 이런 맥추절, 수장절, 무교절 이런 감사가 계속 사라져가고 있어요. 형식으로 지나가고 있어요. 이렇게 무교절을 지키는 것하고 맥추절을 지키는 것하고 수장절을 지키라고 하는 이것은 하나님께서 땅을 선물로 주시더니 땅에서 곡물이 나게 되고 땅에서 채소가 나고 땅에서 고구마나 오이나 이런 것들이 나고 땅에서 과일을 나게 해서 먹게 하고 이런 거를 감사로 지키라고 하는 절기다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우리 모두는 이러한 이스라엘의 정신과 그리고 전통과 행동을 결코 잊어서는 아니 될 줄로 믿습니다. 왜 지키라고 하셨느냐? 다시 말씀드립니다. 땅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최고의 선물입니다. 그러니까 조금이라도 이렇게 텃밭이라도 있어가지고 거기에 상추를 심고 거기에다 오이를 심고 거기다 뭐다 심을 수 있는 것은 복 중에 복이에요. 그리고 건강하지 못한 사람은 무조건 땅에서 나는 거 먹어야 돼요. 고구마를 먹든지 상추를 먹든지 그 다음에 오이를 먹든지 그런 걸 먹어야 건강이 회복됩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만들었어요. 땅이 없어 봐요. 뭘 할 수가 있겠어요? 땅이 없으면. 여러분들 옛날에 어렸을 때 시골에서 요 땅 따먹기 했어요? 안 했어요? 하셨죠? 안 하신 분들도 있나? 어렸을 때 놀이가 그것밖에 없어요. 땅 따먹기 했어요. 땅이 있는 거요. 복 중에 복이라 그 말입니다. 땅에서 나는 곡식, 야채, 과일, 식물이 없다면 우리가 살 수 있겠느냐 그 말이에요. 그러므로 우리 모두는 오늘 맥추절을 맞이해서 하나님께 감사의 예물을 드리면서 무조건 감사하고 무조건 잔치하고 무조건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상반기 동안 우리 교회에 주신 감사의 조건들 차고 넘칩니다. 감사의 조건들이 차고 넘쳐요. 지금 내 곁에 앉아있는 내 곁에 지금 저분이 살아있는 것은요, 감사의 조건이. 한번 쳐다봐 주세요. 째려보지 마시고.
어느 날 갑자기 잘 예배 드리다가 몸이 아파서 내지는 이 세상을 떠나서 이 세상 떠나게 되면 마음이 좀 울적해요. 근데 내 옆에 있는 분이 살아있는 것은 저분이 지금 먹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건 감사의 조건이라고요. 또 하나님께서 많은 분들은 아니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상반기 동안에 많은 분들도 보내주셨는데 그 보내주신 것에 대한 것도 하나님께 깊은 감사인 줄로 믿습니다. 아주 큰 기사, 엄청난 기적보다는 아주 작은 것 하나 때문에 감사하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감사절로 지켜야 될 것입니다. 옛날만에 뭣도 나눠 먹는다고요? 그럼요. 여러분, 꼭 잘 사는 사람이 나눠준 것도 아니고 또 너무 없는 사람이 또 안 나눠준다는 것도 아니에요. 있으면 나눠 먹고 있으면 서로 공유하는 이런 삶을 감사로 함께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교회는 잘했냐 못했냐를 떠나서 제 자신도 이 영혼 구원하는 것은 중단하고 싶지 않아요. 죽을 때까지 영혼 구원하는 것은 중단하고 싶지를 않습니다. 부족한 종이 그래도 어찌됐든 간에 여러분의 속한 데가 전남노회인데 이 전남노회 몸담고 있으면서 제가 위원장을 맡았어요. 전국에 69개 노회가 있어요. 있는 힘을 다해서 전도에만 올인을 했어요. 목사님 좀 도와달라고. 12개 시찰했는데 다 도와주셨습니다. 이렇게 영혼 구원의 박차를 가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어찌됐든 간에 부족한 종을 통하여서 또 많은 목사님을 통하여서 전국에서 최우수상을 지난 목요일 날 받게 되었는데 적지도 않아요. 4천만 원 한 달 후에 입금해 줍니다. 얼마라고요? 4천만 원. 박수까지는 안 해도 돼요. 얼마나 감사해요. 이건 누가 해준 거예요? 왜? 여러분 아시잖아. 저를 6개월 동안 지켜봤는데 입만 벌어지면 영원 구원이었잖아요. 이것이 전 노회원들에게 퍼진 거예요. 강 목사는 영원 구원. 앞으로 하반기 동안에도 저는 영원 구원할 거예요. 천국 가게 하는 거. 아멘입니까? 하나님은 살아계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안겨주신 것이 얼마나 많냐고요. 전도하지 않으면 우리 영혼이 죽어가요. 전도하지 않으면 내 영혼이 시들어 간다는 것을 망각합니다.
근데 내가 전도하려고 애를 쓰다 보면 영혼이 반짝 뜨고 내 전도했던 영혼이 안 나오게 되면 왜 안 나올까? 신앙이 깊어지는데 전도 안 하게 되면 내 영혼이 시들시들해져 가요. 내 영혼이 죽어가는지도 몰라요. 그러므로 우리는 영혼 구하는 데 힘쓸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지켜라 그랬어요. 1년에 3번 절기는 지켜야 된다. 왜 지켜야 된다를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렸으니, 만약에 오늘 맥추절 깜빡 잊고 왔다. 그냥 건너뛰면 안 돼요. 빈손으로 나오지 말라고 그랬어요. 하나님 앞에 이달 안에 이 맥추절 상반기에 대한 감사를 지키면서 눈만 뜨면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합니다.